동작하고 마지막 다시 어우 좀 힘들어 <웃음> <웃음> 아, 이야, 다시 할게 바로 하나예요 아, 여긴 하나야? 네 아. 아까 두개인데는 아니야 여기? 네 거긴 어디요 뒤쪽이지 거건그 뒤에지 아, 아 그, 거기 한줄 알았어 아 거기 아니 거기 앞에는 그대로 쓴 여기에 어디야? 그게 지금 한... 지금 한데 똑같잖아 네 근데 이거 한 번만 네 1절 네, 할까요 그러면? 그니까 지금 내가 실수한 데아 내가 실수 네? 너못 느꼈어? 네? 틀렸어 에이, 다른 에이. 코드를 잡았어 영재가 민감해서 <laughs> 마지막에 풀어줘야 될거아 음, 음. 네. 이거 이상해 너... <laughs>